맞아.
방송 켰어요.
근데 우리 굿,
녹화 우리가 해?
우리가 해야 돼, 오늘. 할 사람이 없어서 미유
빨리 해. 누구야? 미유?
네.
형이 할 거야.
아니, 나 까고 관계 볼게요.
이거 포지,
나도 A 같이 내가 A 볼게 그럼.
저 B 올라갈게요.
A 바로 나오는 거 조심.
그러면 내가, 이거 죄송해요. 이거 병인이 형 내려갈래? B 가줘, B 가줘.
내가 B 가라고?
한 명 B 가줘, 한 명 B 가줘. 뭐, 우리 B스 나가셔가지고.
아, 락정 다운.
뭐야, 죽으셨네?
나이스. 다운 다운.
락정 다운이래.
내가 B 올라가야겠다.
한 명 올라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내가. 아 잠깐만, 나 손톱 너무 짧게 잘라서 잠깐 아픈데? 잠깐만.
자, 언더패스 볼까요?
어 봐봐. 나 폭대기 할게. 그냥 칼 체크만 해도 돼. 뭔지 알지?
네.
반소. <laughs> 어깨 쓸깡포.
언더인 둘, 언더인 셋, 언더인 셋.
어 다운이야. 다 다운이야.
언더에 셋이에요.
어깨포, 오동포, 오동포, 오동포.
빠세. 진짜 하나 더.
하나 더, OS 반쪽.
아 하나 필 하나 필 하나 필. 다운.
다운이야, 다운이야.
언더인 둘, 둘, 둘 껴있고. OS 반쪽 P70.
언제 와?
철다리, 철다리.
다운.
너네.
어깨 1층, 어깨 1층에.
살짝 살짝. 아, 나 피일인데.
어깨, 둘 다 언더였어, 둘 다 언더였어, 둘 다 언더였어.
앉아서 비나 앉아.
관계 온 거 없음.
라플 P70.
왼쪽 꽉 붙어도 돼. 왼쪽 꽉 붙어도 돼. 오케이.
올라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어 찍었다.
어깨설.
설중, 어깨설.
오케이 설.
어깨설이 어깨 쓰나, 어깨 1층 쓰나, 어깨 1층 쓰나.
오케이 1층 싹 꽂아봐.
왼쪽, 왼쪽, 왼쪽.
나이스.
라스트 P70. B 설대 안에 밟았다.
아 까비.
아, 뭐, 안 보였어, 순간. 그냥 째고 있어, 못 걸.
까비.
이러면 내가 올라갈게. 동현이 이거 폭 가고 내려.
네, 저 폭 가고 내려올게요.
라커 사운드?
상처 났다.
관계 패스 볼까요?
안 봐도 돼요, 안 봐도 돼요.
네.
폭. 삐안에 폭 하나.
언더인 사운드인가?
라커 사운드?
삐안에 폭. 삐기야 됐다. 폭 하나 더. B폭 3개 올라왔다 지금.
언더인 사운드인가? 아, OS 반쪽 어깨 1층 P70.
비니 어깨 봐봐. 나이스.
야, 어깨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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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어깨들 어깨들. 블러드 그냥 벌써 왔는데?
아이고. 이미 올라왔어요. 이미 올라왔어요.
이미 B 안에 둘. 어깨 2층 라플.
용난이 P40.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죽어.
까비.
폭.
<laughs> 아, 근데 왜 이렇게 낑기냐.
<laughs>
<laughs>
또 되게 안 죽는다.
야, 천천히 해보자. 막아야 된다.
예.
용나님 잘 쏘네. 저 사람 어깨 그냥 뚫어버리네.
잘 써, 잘 써. 용나님 잘하셔. 저분, 솔랭도 지금 69야, 거의. 피데스. 100판 다 돼가시는데.
언더 야시 둘 이상 있어요.
죽어라!
잠깐만요.
아,
B폭 많이 올라온다. 하나 다운.
잠깐만요.
용나 다운.
라커 열고 있을게요.
한거 사운드 우린가?
아니요. 언더인 해 있는 거 몰라요?
네.
낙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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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동폭 하나.
철다리 사운드 우린가? 철다리 아닌가?
아, 우려.
도망 2층 폭 안 맞았다.
야마 하나 타요.
점프 사운드.
언더인 사운드.
야마 하나 타요.
폭.
어깨폭.
언더인 스나?
2층 사운드.
바코드 P60? 어깨 1층 폭. 어깨 오겠다. 어깨 온다. 담비 필! 올라온다. 담비 P30.
아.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아, 삐안해.
오케이, 오케이.
아, 삐안해.
오케이. 바꿔 필, 바꿔도 필, 바꿔도 필.
뭐야.
이미 위에 올라왔네. 아.
B 안에.
아, 언더 필. 완삼도 필. 스나 둘 다 필, 스나 둘 다 필.
B 안에 이미 하나 있어.
둘 다 필, 둘 다 필.
필이래. 꽂아.
어깨 사운드.
해체 프레. 하나 더.
용민이요?
야,
까비.
까비.
너무 아쉽.
아, 놓쳤네, 이걸.
자, 역시 에이스 한 번만 봐도 될까요?
네네, 편하신 대로 보셔도 돼요.
나를 왜 이렇게 괴롭히는 거야?
근데 여기 언더인이 자주 하네.
그러니까. 아, 이거.
근데 좀 그것만 좀 생각하고 있으면 될 것 같아. 잡기 편하니까.
폭 까고 와, 폭 까고.
응, 응.
내가 언더를 볼게.
네. 잠깐만.
맞아.
야, 월자. 그냥 폭대기 할래?
락도 안 보이고.
나, 야, 이거?
어, 이거 멀리 쓰나 맞았다. 호자 쓰나. 라커 정면 대놓고 봐줄 수 있어? 폭 두 개.
쓰리깡폭.
운동이나 하겠다.
아, 용민이 형 폭 가러 간다.
철밑 없어, 철밑 없어. 아, 뭐야.
용민이 형 간판에 걸려있었다.
간판 매달려 있다. 간판에 락커, 간판에 락커.
열려있다.
간판 났다.
낙사야, 낙사.
간판 다운이고 락커 있어, 락커 있어.
간판 나, 간판 나.
야, 관계 패스 몰라?
뭐야, 철다리 왔다, 철다리 왔다. 들어왔다, 삐설대이, 삐설대이, 삐설대이.
아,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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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다운, 다운, 언더까지, 언더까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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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로비 사운드 뭐야?
로비 스나.
여기 있으니까 올라오는 거지. 라커 사운드.
로비 스나 P30.
아.
아이고, 까비, 까비.
창호지 나온다.
창호지 나갔다, 창호지 나갔어.
바코드 P1이고
어깨 막아놨을 것 같은데 라플.
한 발.
한 발 셌어, 라커. 근데 설할 거야. 바로 설할 거야. 바로 설안에 피반. 그 다음에 1대1.
필.
아, 나 샷 왜 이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쏴봐. 천천히 쏴봐.
야, 나 차면 말해줘.
방금 셌다. 아니, 우리가 센 거 아니야. 위에 있다, 위에. 모르는 거 같은데? 한 발 셌다.
한 발.
한 발 셌다, 근데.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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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에 한 발 셌어. 다행이다.
와, 큰일 날 뻔했다.
일라 좋은데?
좀만 더 막아보자.
언더를 한번 내가 나가야 되나?
그런 거 해. 그래 플레이 해도 돼. 우리 너무 가둬놓으면 안 먹어.
나가서 하나 잘라볼까?
야, 근데 저쪽에 낙사해줘서 우리 괜찮은 거지. 너무 빨리고 있다, 알지?
음. 낙사 두 명이나 해줬어.
진짜 낙사 두 명 했어. 그러니까.
근데 언더만 째고 있을 것 같은데, 용민이 형이.
아, 용민 좀 단단하게. 나이스.
아, 월 샷 맞았어, 월 샷.
나이스.
아, 쓰리깡포.
언더 월샷?
야, 하나 다운이야.
아.
야, 괜찮아. 숫자 맞췄어. 이거.
아, 진짜, 씨.
괜찮아. 천천히. 아이고, 야, 왔다, 왔다, 왔다.
언더 인했다, 언더 인했다, 언더 인했다.
삐안해, 삐안해.
설다리 왔어.
용민이 형 말고.
설다리 왔어.
언더 있는 것 같은데. 언더
나이스.
나이스. 피나 위에 왔어.
그러니까 언더 대놓고 보는 중.
형들 이미 왔어. 삐아는 이미 왔어.
아, 라켓스나, 라켓스나.
아,
어깨 3층 낚시 자리. 설한다, 락정설.
삐, 삐.
라커 하나 있어요, 스나?
라커스 나이대. 어차피 안 나올 거야, 라커라서. 라커설이라서. 야시설이 아니라 라커여가지고.
형 한 발 셌, 종이씨 한 발 셌어요?
점싸도 됐다.
아,
아래.
우리 A wall shot 까고 있어?
이거 맞은 게 좀 크네.
예, 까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저 언더 월 샷도 많이 까고.
A 나올 수도 있어요, 조심.
철, 쓰리깡 사운드.
야마 빨리 탄다 이거. 반에.
스나 다운이다.
나이스.
용민이 형 다운이고.
나이스.
야마 있어요?
이미 하나 탔을 거야.
야마 현대 오피스텔.
야마 있대. 야, 야마 탄다. 다운, 다운. 야마 탄 거 다운.
라커 사운드, 라커 사운드, 라커 사운드, 라커 사운드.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현대 오피스텔.
승아 살아있다. 폭 하나.
한참 봐줄까?
언더인.
나 언더, 나 어깨 살짝 당길게 이거.
아, 뭐네, 씨발, 언더.
형. 야, 미야 내려갈 생각.
있다, 아직.
언더 다운, 언더 다운.
라커 질렀다.
나이스. 스나, 라스트 스나.
다운, 다운.
라스나, 라스나.
간판 사운드.
언더. 언더, 언더 P50.
언더인. 관계로.
관계로.
P50.
이미 올라갔어요.
이미 간 거 몰라요?
당구 간 거 몰라. 당구 간 거 몰라.
당구만 보고 있을게요. 당구만.
오케이 오케이. 우리 밑에 있어.
안 보이는데?
반지하 간 거 모른다. 비니 반지하 내려가고 유빈이가 당구 한 번.
당구, 당구.
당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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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구.
당구 당구 당구.
방금 안에 있는데?
갇혀있어.
가뒀다, 가뒀다.
당구 나온다.
아, 뭐야?
머리 밟았다.
P50, P50.
나이스.
나이스.
<laughs> 머리 밟았다는데? <laughs>
야, 좀만 하나 두 개만 더 먹어보자. 설 하나 더 먹으면 좋고.
음.
오미가 계속 야마 탄다 이거.
이거 언더폭 빠르게 까면 맞을 것 같은데.
언더 빠르게는 안 했어.
엄청?
마폭.
그래?
마포 마포. 아, 피했어. 용난 P90, 용난 P80.
언더폭 맞은 거 없어.
야, 내가 라커 대놓고 봐줄게.
저 왔어요, 누나.
나 야시 타는 거 바로 볼게. 락 좀 봐줘.
보고 있어.
야시 탄 거 다운이야.
나이스.
이거 아마 제로 올 거거든? 그 제로는 그거 같이 잘라볼게.
야마 다운.
포, 포, 포.
보방 2층 다운이에요.
나이스.
언더인 사운드.
유명이 그 라커에서 너 먼저 보이는 위치도 알지?
응, 응.
아, 관계, 관계, 관계. 아,
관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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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렀다.
야, 관계, 관계.
뭔 폭이야, 이거.
이미 질렀죠.
네.
예, 이미 갔어.
관계. 관계, P60.
관계 둘이다.
당구.
하나 다운이고.
언더인, 언더인, 언더인.
야, 관계 많아. 이거 철다리로 가든가 하자 이거.
아, 당구에,
아, 당구 당구.
당구?
당구에,
당구의 반, 건물 뒤, 건물 뒤.
건물 뒤 둘.
그쪽 둘이었어요. 건물 뒤 둘. 건물 뒤 쪽 둘이었어.
아, 기다려봐. 천천히 봐, 유빈아. 나 로비야.
하나 P60.
멘트 좋다. 나 로비야. 어디야?
나이스.
나이스.
몰라, 몰라. 한 명 어딨지 몰라.
애도 같이 있었어.
위치 내 거 봐봐. 내 거 위치 찍어봐. 야, 잠깐.
트럭, 나이스.
나이스.
옐라만 더 따자. 아직 괜찮다잉. 많이 왔다.
이거 A 나올 것 같아요. A 조심해봐요, 이거.
오케이. 처음에 둘 꽉 봐. 월샷 까지 말고 그러면.
네.
한 명이 월 샷 까고 있어도 돼. 그래야 나올 거야, 아마. 아니면 안 나올 거야. 라프리 까줘야 돼. 라프리 스나 까면 안 돼요?
현대 P50?
오케이. 야마, 야, 그 야시 좀.
좋았어요. 현대 스탠했다.
아이고.
아, 뭐야. 아, 그냥 바로 짝시 째고 있었나봐.
이거 나 주소면 안 되지?
주워도 돼, 주워도 돼, 주워도 돼. 나 죽었잖아.
언더인.
아, 나 투나.
언더인. 아.
권총도 버렸다, 형. 권총도 버린 거 아니야?
알아, 알아, 알아.
야마 보방 2층 있어요. 보방 2층. 바코드.
야, 야, 뭐지? 뭐지?
언더인 사운드.
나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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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
아, 날개, 날개, 날개. 아, 이거 올라가지 말걸. 아, 나 그냥 오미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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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네, 언더. 아, 진짜, 씨.
언더인 스나야, 언더인 스나.
어깨 둘.
OS도 반이고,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차라리 죽어도 돼. 아유, 까비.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 빼도, 나 빼도. 야, 3 4 3 3 라인 1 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하...
야, 미우 괜찮아, 천천히 해. 오케이, 오케이, 빡세네.
화이팅 화이팅.
여기 어깨를 많이 했다.
예.
저쪽에 어깨를 많이 한 거야, 괜찮아. 언더 나오는 것 좀 조심하고.
에이, 월샷.
뭘 열개도 전에 다 나가는데? 그래?
관계 하나. 관계 담비가 본다.
관계 담비.
쓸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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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강. 라코드 라코드.
야, 야, 철다리.
절대 절대 앞에 오른 이거 OSP OSP.
큰창 앞에 하나 더.
한창 와리가리. 그거 잡아볼까?
어디 야시폭 가는 것 같은데?
쓰리깡 나오는 거 안 보여.
이거 어깨 1층 쓰나?
이거 오동돌 용난이랑 현대 오피스텔.
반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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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반지하 다운.
나이스. 아, 그 1번 1번 스나.
아 이거 A 도방 2층 도방 2층. 아이.
1번 스나.
아 어깨 1층 P60.
나이스.
에이스 하나 다운, 에이스 하나 다운.
야, 우리 A 먹었어. 철다리 조심.
쓰리깡 하나 다운. 철다리, 철다리.
필다 필다.
쓰리깡, 쓰리깡.
있다. 빨간 박스. 야.
어디야?
아, 뭐야 이게.
B 안에
어딘데?
쓰리깡, 쓰리깡이었어.
스나에 하나 몰라. B 안에.
하나 더 조심 하나 더 조심.
쓰리깡.
이거 어깨 스나 있었음.
쓰리깡.
불트님 자리 잡고 A로 빼도 돼. 미우 빼도 돼.
아, 저기까지 따줄 수 있었는데.
미우.
창호지 보는 중.
미우 여기서 보자.
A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의자방 하나 의자방 하나.
이렇게.
의자만 하나 들어왔어, 로비, 로비.
아이고.
아, 관계 P30.
네.
관계 P30에 로비 스나.
30에 P60 P60.
아이고.
아 이걸 놓쳐?
나이스.
나이스, 라스트 P38?
P30.
P60이란.
P38.
P38.
반지하 조심.
아.
한자. 아우, 까비.
하...
아쉬운데? B폭 올리고 야마 타보자.
날개 부팅 바로 되는 사람 아나?
제가 해드릴게요. 언더클.
여기 위에요. 응.
네.
감사합니다.
야시폭 야시폭 디귿자폭까지.
야시폭 야시폭 두 개.
쓰리깡 쓰리깡 하나.
쓰리깡 보는 중, 쓰리깡 보는 중.
동현이 탈 거야. 내 5mm 폭, 나 5mm 폭 준비됐어. 우리 폭 되는 사람 없어? 준비 안 돼?
너 우리 간판 다 붙었는데 좀 폭 준비해볼래?
나 폭 가러 갈게.
아, 됐어. 하나, 빨리 해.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야, 5mm 다운.
오동땅 오동땅.
나 폭 한 개 더 까줬어. 내가 폭 맞고 죽었다, 한 명.
설디땅 설디땅 설디땅.
설해, 설해, 설해.
설해봐, 설해봐, 설, 설, 설.
야시 설할게. 봐줘. 야시 설할게 하는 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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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오케이, 올라와.
오케이 오케이 하나.
오케이.
하나 더 올라왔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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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오케이 스나 오케이 스나.
36, 36. 오케이, 필, 다운. 라스트 에이스나?
나이스.
다운, 다운. 야, 빈03 좋다?
<laughs> 아 근데 좀.
잘 쏘네, 오늘. 괜찮은데?
로스 나오면 나올라나?
누나 로게 월샷 조심해요.
그러는 것도 지금 얘네 라운드 좋아가지고.
어디 야시폭 간다.
포포포포포포포.
삐 안에 담비.
도핑 한번 더 해드릴까요?
야, 폭 올릴 수 있어? 폭 올릴 폭.
날개
야, 이거 A에서 이거 야마폭 같다. 아, 이거 점프 사운드 좀 세야겠다. 이거 A에서 용민이가 간다.
어, 원래 계속 백업해줘.
어깨 1층 스나 고정인가?
모르겠어요. 아까 어깨 3층에 스나 있었거든.
용민이는 A고 완삼이가 어디, 완삼님이 어딘지 모르겠네.
완삼님이 어깨 1층 봤었거든요?
확인 확인.
내가 어깨 3층에다가 일단 폭 한 개 넣어줄까?
우리 야마 탔다. 폭 넣을 수 있는 사람 빨리 넣어봐.
나 어깨폭 가줄게. 그냥 쓰리까 없어, 어차피 얘는.
비니 그럼 왼쪽으로 꽉 붙어서 오동 봐야 돼.
아 뭐야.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해봐.
아.
오동폭 있어?
아니 괜찮아.
대기 중이야?
아니야 없어 없어. 너 던지고 비니야.
아, 어깨폭 하나만 갈게요. 하나, 둘, 셋. 터져봐.
오동.
큰 창 앞에, 큰 창 앞에, 큰 창
아,
어깨 필, 어깨
앞에.
아니, 뭐야.
필.
아, 큰창 앞에.
어깨, 어깨, 어깨 다운, 어깨 다운, 어깨 다운.
빨간 박스에 큰 창 앞에.
어디야, 그리고?
아, 어깨 하나 더, 어깨 하나 더.
오케이.
1층까지.
진짜 와리가리 한 번만 쳐줘. 그것도 말고
언더 열렸어.
아, 여기야?
언더 열렸어.
언더에 철다리, 철다리, 철다리.
아,
위에도. 아니 까비. 야, 우리 A 시원하게 한번 할까?
아니네.
우리 A 한 번도 안 해봤지?
네. 라플 월샷.
이거 월샷 끝나고 A 한 번 할래?
근데
에이스는 없긴 해요, 근데.
에이스 용민이 형 쓰나잖아.
어.
용민이 폭대기야. 야마 폭대기거든. 우리 A 거의 안 나가서.
아, 아니 아니야. 처음에 바로 째줘. 처음에 바로 째다가 그 자판기에서 째일 거야.
어.
자판기에서.
야, 그럼 좀 천천히. 그러니까 바로 가지 말고 천천히.
그 관계 거기 어딘지 알지? 입구.
뭔지 알아. 너네가 꽂아 알면. 내가 칼
제가 일단 설게요.
미니코치즈 열어놨.
미우 1선 쓰고 기다려봐. 58초에 가자. 아, 55초에 가자. 55초에.
갈게요.
야야야 가야 돼.
아, 월샷.
가야 돼. 가자.
안 보이는데?
관계,
어디요?
아, 스나 트럭 스나의 관계 쪽.
관계, 관계, 관계.
트럭 한 대, 트럭 한 대, 트럭 한 대, 트럭 한 대.
아이고, 야야 관계. 나이스. 자리 잡아봐. 들어가서. 아, 근데 우리 많이.
당구 하나 들어갔어. 당구 하나 들어갔어. 당구 하나 들어갔어.
당구스나 필.
당구스나, 필.
당구스나 필.
그 다음에 관계둘.
관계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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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구.
야, 화덕짜리 둘. 화덕짜리 둘. 100, 200 화덕짜리 둘. 하나 더.
당구스나 필이야?
반지하, 반지하, 반지하.
당구스나 다운이구나.
또 모르잖아. 자리 잡아. 잘 잡아야 돼. 반지 다운 나이스.
나이스.
라스트 스나?
설하면 좋긴 한데 안 해도 돼.
관계 모른다?
무리하지 마.
내가 설해볼게. 내가 설해볼게. 나 막살할게.
붙어봐. 동현이 오른쪽에 붙어.
막살할게.
동현이 오른쪽 붙어.
막살할게.
그냥 붙어 붙어. 아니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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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끝에.
스나야, 스나.
로비는 반지하 조심.
안 보여, 안 보여. 모른다. 어딘데 월샷이야.
반지하 이미 들어간 것도 몰라. 이러면.
상호지 나오는 것도 몰라 일단.
동현아 오른쪽 체크해보자. 오른쪽 체크해줘. 니가. 오른쪽 오른쪽.
상호지 나온 거 없는데 이거 붙은 거 아니야 이미?
반지하 아니야? 반지하 이미.
이미 왔네. 트럭, 트럭, 트럭.
나이스. 이거 아마 반지하 타고 왔을 거야. 우리 아까 얘 많았거든 반지하가. 나이스 나이스.
잘 뚫었다 그래도.
천천히 잘 뚫었다.
A wall shot.
어? 아!
자, 앞에 철다리, 철다리.
야시퍼, 야시퍼.
철다리 뛰었다. 철다리 뛰었어.
철다리, 철다리, 철다리.
철다리 뛰었어.
언더폭.
나 쓰리칸 폭대. 간판 탈 사람.
83 빨리 타봐.
근데 이거 뭐 오동폭하고 되는 사람 있나?
나 폭이 없어.
아니 간판 한 명 타줘야 되는데 라플?
오동폭 내가 까줄 수 있는데.
라플에 한 명 가줘야 돼. 형이 타.
내가
동현이 형이 타 간판 아니면.
빨리 하고 폭 올려봐. 라커 질러줄게. 빨리 하고 폭 올려봐.
근데 우리 조금 빨리 해야 돼요.
나
이거 블루투스는 쓰리칸폭 가는 거예요?
형, 락.
네네.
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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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어.
아이고.
내가 할게요. 누누스는 기다 기다 기다.
A 사운드 빨리.
할게요. 하나 둘 셋. 가자 가자. 폭 맞다. 완산필 완산필 완산필.
아,
라커 다운.
그 다음에 언더 통으로.
오동, 오동, 오동. 오동이 오케이, 오동이 오케이, 오동이 오케이.
언더다운 언더다운.
언더 통으로 그리고.
야, 유빈아 천천히 봐.
언더다운.
내가 가줄게.
이거 관계 내렸다.
관계 하나 더.
언더하다 언더하다.
언더 통으로.
오동.
위치 돼?
언더 연건 없어요.
어?
어깨 둘 조심.
이거 B 안에 하나인데 이러면? 완삼이 P30.
이거 필 필 필 필 필 필.
도와줘 도와줘 제발. 안에 필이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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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다, 오케이,
다운, 다운.
뭐야 과연 철다리 철다리 뛰었어.
올라갔다.
철다리 뛰었어.
올라갔어요.
아,
빨통,
삐안애들, 삐안애들, 삐안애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천천히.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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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이라. 야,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아, 완삼시. 어깨 쓰나 보다 갑자기 오동 쓰나 있네.
다시 다이 나온다.
포차 1층 폭 하나.
폭폭폭폭. 철다리 뛴 거 없다. 철다리 뛴 거 없고 보방에 치폭 보방에 치폭.
오동, 오동? 오동 현대 필.
이거 스나라플 바꿔야겠다. 야,
나 스나더라.
제가 드릴게요.
저 내가 줄게 내가 줄게.
제가 드릴게요. 제가 드릴게요.
아.
뒤에, 뒤에, 뒤에.
이거 기둥수나 나와있을,
이거 블루투스님 그 우음야마 타보실래요?
기둥수나 있다고?
그냥
아, 네.
기둥수나 있을 것 같은데.
어깨폭이나 뭐 하나 까시고. 이거 폭 빼고 볼 거예요?
아.
어디에요?
아이고 가지 마시고.
기둥사, 기둥사, 기둥사.
아이고.
B 안에 현대 P40.
자 깔게요.
반피 둘인데 폭.
이거 하자 하자. 빠르게 하자.
돌려.
하나 둘 셋. 뭐야?
해봐, 오동, 오동, 오동. 오동 빨간 박스 필.
포차 오동, 오동 하나. 아, 쓸강 더.
쓰리깡까지, 쓰리깡까지.
어깨 1층. 쓰리깡. 쓰리깡에 오동. 그 다음 어깨 3층 쓰나? B 안에 셋이고, 어깨 1층, 어깨 1층 다운.
나이스.
어깨 3층 쓰나요?
아 이거 완산필
나이스.
완삼 필.
완산필.
완삼이랑 현대 다운이구나.
3층.
어딘지 알아?
어깨 3층 쓰나? 다운, 다운. B 안에
삐안이 하나
아,
하나 더, 삐 안에
더.
삐안해 하나
하나 더.
빨간 박스 하나.
더, 삐안해 하나 더.
에이스 나인 삐 안에 더야. 2대1.
용민이 형 아까 기둥 쓰나였거든?
나간 거 몰라 이러면.
이미 나갔을 거야, 근데 이거.
응응. 그냥 설하고 세이브 해봐.
이거 지면 끝나?
지면은 이설하면 되긴 하는데 이거 이기면 끝나. 너가 이설하고.
뭐야, 왜 설이 안 돼? 설이 안 되는데? 아, 지랄.
아 진짜 또 이런다 씨.
<laughs> 뭘 또 이래!
장난하지 마. 전쟁 중에 장난하지 마.
둘 다 피백이야.
나 근데 유빈이 해줄 것 같아 이거 뭔지. 이럴 때 꼭 하나씩 해주거든. 사운드 반지하다.
맞다.
사운드. 반지하.
나이스 스나다운.
야 1번 1번 1층인 거야. 저기 있다. 트럭 탄다.
아, 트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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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럭.
방금 트럭 탔어 위에. 야 이거 근데 설 보여?
2층 조심, 2층 조심, 2층 조심.
네, 여기 반지하에서 보여요.
이겼다. 어? 야 포기
나이스.
뭐야?
나이스.
이걸 날 잡으러 와?
이거 못 찾았다. 와, 너 내가 보기에 너 수업 소리 듣고 2층에 계속 있었는 줄 알았나 보다. 나이스. 야 이번 이름 우리 너무 기분 좋다 지금.
나이스. 예.
야 B 말 맞춰볼까 마지막?
야, 한번 해보면 돼. 삐폭, 이거 간판 몇 명 돼, 간판. 간판 한 3명 우르르 타도 되는데, 아니면 철다리 같이 뛰어주던가.
돼. 아니 근데 아 야마포가 야마포 A에서
야마폭을 빼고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러면.
그럼 철다리, 아니, 그래도 되긴 하고, 아니면 철다리도 같이 뛰어주는 게 편해.
어, 씨발! <laughs>
영민이 형 폭 빠졌다.
이거 계속 오네.
영민이 형.
이름 용민이 형 폭 빠진 거야. 용민이 형 폭 빠졌어. 양폭 없어.
쓸강 하나, 쓸강 하나.
아, 걸렸어요.
폭 올릴 수 있어?
자, 쓸강 포도.
기다려봐. 쓰리깡 한번 까주세요.
쓰리깡이랑 오동 까봐.
오도 까주세요. 그럼 누누스님.
난 막폭 하나 깔게.
좀만 기다려. 아, 같이 기다려봐, 기다려봐요.
나 막폭이야, 막폭.
까. 둘이 같이 가, 둘이 같이 가.
하나, 둘, 셋.
아, 용난이 필,
쓰리깡, 쓰리깡, 쓰리깡.
현대, 현대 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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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용난이 필, 용난이 필.
아 이게 오동.
쓰리깡에 오동, 쓰리깡에 쓰리 5개까지, 5개까지, 5개 2층, 5개 2층.
관계 있나 보다.
아, 쓰리깡 피반이야. 쓰리깡 피반이야. 쓰리깡 피반.
관계, 관계.
아, 이거 용난이 필에 완삼이 필 80.
아니
아,
와 근데 이게 하나가 안 죽냐 어떡해?
어떡하지, 이거?
이거 설디폭을 까야 될 것 같아요.
뭐야, 언더는 뭐야, 언더. 아, 언더도 있네. 뭐라고?
괜찮아 우리 1라 1설 하면 돼.
이 설디폭 되나?
1라 1설.
누누스님.
네?
어깨폭 돼요?
아, 오케이 돼요.
그럼 어깨폭을 까주세요.
그럼
제가 그 5mm하고 그 같이 까드릴게요. 오동하고.
아, 그래요?
내가 간판 설.
마늘폭 깔게요, 제가. 제가 이거 두 개라 마늘폭.
응.
아, 갑자기 누누이 불러 개무서웠네.
이게
<laughs> 예?
뭐라고 하려는 줄 알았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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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그렇게 안 하세요? 야시폭, 야시폭, 야시폭.
폭 얘가 폭 좀 폭에 죽지 마봐.
그치.
내가 점프 소리 좀 나와줄게.
이거 야마폭 올 거야, 야마폭 올 거야.
야 언더폭 이거 야마폭 올 거야.
A wall shot.
나 점프 사운드 줬거든 일부러.
좀 이따 갑시다, 천천히. 그냥 발소리를 좀 몇 번 해주다가 점프 한번 하는 거 해봐.
오일이 깎았다.
보방 1층에서 점프하면.
그래야지. 이거 아마 폭 빼는 거 알고 있어서.
야마폭 왔다. 야 준비해볼까?
알겠어.
야, 간판.
이게 야마폭 아닌데?
안 빠졌어. 기다려봐. 눈눈 거기서 까야 돼요?
야, 빨리 준비해봐. 나 더 왔어.
5mm 폭대기 할게요.
그래? 일단은 까봐요. 아, 잠깐만.
아.
눈순이 그럼 좀 이따 까봐요. 눈순이 점프해봐요, 절로. 오케이, 안 까도 돼, 안 까도 돼.
면님 조금 앞으로 가시고.
아, 됐다, 됐다. 가자, 가자.
야야.
하나, 둘, 셋. 고고고고고고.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언더 열었다, 언더 열었다.
완산 필이야, 완산
언더 하나.
하나.
필이야.
언더 통으로.
아, 다운이야, 다운이야, 다운이야.
언더 폭 하나.
아, 모네드야, 진짜.
아, 나 삭발 왜 이래 진짜.
미안해, 다운.
아, 미안해. 하나 더 하나.
잠깐만요.
야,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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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관계, 관계. 아, 이거 뭐지?
언더, 관계 필, 관계 필.
아, 너무 못
아, 근데 이거
아,
잡았어.
내가 못 쐈다.
하나를.
씨.
아, 나 그리고 이거 시체에다가 총알이 박히네, 이거.
아니, 근데 진짜 안 죽는다. 아니, 그리고 얘네 폭이 와도 하나도 안 맞네 이거 요즘.
아니야, 두 명, 한 명 죽었어. 한 명 바로 죽었어.
아, 그럼 내가 이거 하나 쓰리깡 마무리했으면 끝난 건데.
그래서 바로 안 녹았어.
아이씨.
아, 나 쓰리깡 내가 무조건 잡는 거였는데, 방금. 막 머리 터져가지고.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야, 근데 쓰리깡 오동 어깨 이렇게 깐 거 아니야?
근데 쓰리칸 폭이 안 들어간다 본데 보니까?
어, 쓰리깡 폭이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겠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안 죽은.
까비 까비. 이렇게.